알리바이 1층인데 10년 잡아야 되는데 이거. 저기 있다. 알리바이 10년 어디 갔어? 전화 전화.
알리바이 컷!
알리바이 컷이라고? 오 wow. 나이시스. 용하.
CCTV 쪽 있는 것 같다.
아니, 나 여기까지 왔는데 다 잡아버렸어?
설치. 설치.
<laughs> 그 복도에 있었어 용민아 이 씨방새야.
<laughs> 아니 얘가 내가 쏘는데 앞으로 갔어 그냥.
어떻게 쳐 때렸길래.
아니 씨발, 야 나는 그 복도에 쭉 있었어 용민아 이 개새끼야.
지금 내가 보고 있었어.
야 개새끼야, 나는 그 복도에서 씨발 벗어난 적이 없었어.
뭔 소리야.
야 일자 복도 중간에서 씨발라마 어떻게 갑자기 뿅 하고 튀어나와 이 개새끼야.
아니 네가 우리 여기 쪽으로 왔었잖아. 로커 쪽으로 마.
아니 씨발 로커에서 씨발 그 복도로 나간 지가 씨발라마 30초는 넘었겠다 이 개.
어? 영상 한번 체크해.
30초까지는 아니지만 꽤 오래 있었어. <laughs> 1층 있어서 핑 찍은 거야?
몰라?
그러네. 1층 로비에 하나 있다.
우리 뭐였는데요?
저거 와마이 같은데? 어, 로비 와마이.
아직도 있어?
아, 아직도 있어.
야, 여기서 핸드폰 한다.
잠깐만.
핸드폰 하는 거 잡았어?
어? 오케이, 나도 로비 와마인 잡았다.
오케이, 나이스.
바나나에 뭐 있다. 엘베는 모르겠고. 회의실이다. 라스트 회의실? 맛있게 쪼아 먹었구연?
그거 먹었으면 4kill인데 10세련.
<laughs> 그게 중요하냐고.
<laughs> 중요하지.
너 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씨발 잡을.
<laughs> 외벽 못 가나요?
안돼. 아 씨발 회의실 하나. 회의실 룩.
로컷.
Nice. Wow! Last 빨핑인 것 같은데? Wow!
进来了都，挨了比进来的。
잡았어?
아 nice. 야 이거 못 살릴 건데? 용계 들어왔다. 용계 2층.
어, 알아 알아.
Nice. 나는 그냥 안 살리는 게 나을지도? Oh my god! 이게 살리는 거지. 이게 씨발 새끼.
哥们进来了，你都没帮我看。
어우 시끄러, 어우 시끄러.
We are not Chinese. We are not Chinese. Hey. Can you speak English? English?
아무 말 안 하는데?
아, 진짜 죽여버리고 싶.
English?
Yeah, English.
Yeah, where are you from?
I'm Korean.
傻逼。
아.
Why Q가 enemy와 contact 되지 않는 것이지?
야, 너 씨발 영어 존나 잘한다.
I'm English very well이에요.
씨발놈. 야, 누가 보면 뭐 캐나다 한 반년 동안 유학 갔다 온 줄 알겠다?
그것은
그래서 유학 가서 얻은 게 뭡니까?
저 영어 실력.
日本語ですよ.
현창이 유학 가기 전에 씨발 first floor, second floor도 모르는 새끼였어.
Real로?
-1 아님?
<laughs> 근데 지금 현창이 씨발 영어 존나 잘하잖아.
억간 이유.
나는 씨발 서양인이 말 걸면 얼어버려. I don't fucking I don't speak English. <laughs>
I don't fuck with you.
아니 주말에 이번 주 주말이었나? 아니 씨발 외국인이 진짜 완전 서양 외국인이 와가지고 막 셜라셜라 하는데 우리는 다 이제 아줌마 아저씨들이잖아. 보통 이제 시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영어 할 줄 아는 거라고는 텔레비전, 리모컨, 에어컨 요게 다란 말이야. <laughs> 이제 우리 식당에 있는 모든 이모들이 날 쳐다보는 거야. 저 좀 어떻게 좀 해달라고. <laughs> 나 민경민 수능 영어 2등급 생활 영어 족밥이지 하고 싹 가가지고 이제 may I help you? Oh, you can speak English. Oh, I'm 하는데 씨발 진짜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가지고 I don't speak English. My English is so bad 해야 되는데 I don't speak fuck 아니 I don't speak 아니 I don't <laughs> 존나 하고 아니 씨발 이게 레식 때문에 I don't speak만 나오면 이제 뒤에 fucking Chinese가 씨발 자동으로 따라온다니까. 나 그렇게 힘들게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걸리 있어요 하더라고.
오.
Oh, 막걸리. Oh, I know 막걸리. 그리고 그냥 내려갔지. 막걸리 안 주고.
이걸 만약 내가 클러치를 한다면?
그러면 뭐 내가 받을 페라리 너 줌.
대단한 거지. 페라리 누가 걸었는데?
경민.
아 옛날에 내가?
살려줘.
이 새끼.
걔도 못 봤나?
에?
진짜 못 봤네?
이거 못 봤다고?
이거 소리도 못 들었다고? 이걸 씨발 브리핑도 안 됐다고?
아니 이것도 모른다고?
이거 나도 뭐 걸까 했었는데 큰일 날 뻔했네.
Defuser located. Protect the bomb. Disable the
Wow.
와.
어때? 나 빨리 페라리 사줘.
아.
이걸?
bomb.
Scanning for electronic devices. Detected a bomb.
어? 야, 여기서 핸드폰 한다.
어디?
저를 잡을게.
어허 어허. 와. 로비 계단 고요. 아 씨발.
잡았어.
Nice. 저거 엘베랑 금고 다 해체 뚫려 있거든?
해치 열어야 되는데.
열수 너 있어 뭐?
여기 해치가 되라.
성민이 여기 바로 앞에.
응, 보고 있는 중.
그거 고요일 거야.
아니면 보여 아직 있다 계단에.
거기 한번 어그로 한번 끌어볼래요? 계단 쪽?
응, 나 빠졌는데 blue로.
형 지금 blue 쪽이야.
15 seconds left.
어그로 끄는 중.
너 모를 것 같은데?
이거 설해야 되는데.
10 seconds left. 5 seconds left.
B 있다.
날 지켜 씨발.
Reloading!
아 nice다 이거.
4 last operator standing. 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어, blue 쪽 사운드.
Blue다.
빠졌어.
얘도 올라간 것 같은데? 아니다, 아직 blue 계단이다.
아, 아직 별로야?
내려왔다. 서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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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버. 형 그냥 빠져요.
혹시 모르니까 일단 드론 보냄.
수류탄. <laughs>
어?
Nice.
야 완전 필이었구나. 외병 열었다. 현창이 갇혔다.
아, 괜찮 괜찮.
You have located a bomb.
여기 있나?
I'll give them a call.
아잠이 있고. 아잠 여기 엎드려 있다.
1층 리장, 1층 리장, 1층 리장.
아, 존나 아프다. 아우.
1층에 있던 거 잡은 거지.
어.
응. 빨복 쪽에 닭 있었고. 주황 복도.
어? 아, 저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.
어, nice. Wow. 이거 저거 아잠이가 끝이다.
와, 뭐야.